자신이 남에게 매력 있는 사람이 되고 또 나의 매력을 느끼는 사람들이 나를 따라주고 또 따라주는 가운데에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그 잘된 일이 남한테 큰 도움과 유익을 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성공이라는 것을 사회에서 어떤 부를 누리는 그러한 모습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나의 성품의 변화와 경건의 능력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매력 있는 사람이 되자는 이런 관점에서 저는 이 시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앞에 많은 폐병이 있죠? 종류가 다 달라요. 어느 날 제가 마트에 들어가서 음료수를 사려고 냉장고를 열어봤더니 물병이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고요. 근데 어느 걸 살까 이러면서 살펴보니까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가격을 보니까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제가 이왕이면 예쁜 걸 잡았어요. 안에 물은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폐병이 내 눈을 딱 끌어들이는 매력이. 반갑습니다. 오늘 세 번째 성공을 찾아 떠나는 멋진 여행, 이 주제하에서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이 남에게 매력 있는 사람이 되고 또 나의 매력을 느끼는 사람들이 나를 따라주고 또 따라주는 가운데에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그 잘된 일이 남한테 큰 도움과 유익을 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성공이라는 것을 사회에서 어떤 부를 누리는 그러한 모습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나의 성품의 변화와 경건의 능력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매력 있는 사람이 되자는 이런 관점에서 저는 이 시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앞에 많은 폐병이 있죠? 종류가 다 달라요. 어느 날 제가 마트에 들어가서 음료수를 사려고 냉장고를 열어봤더니 물병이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고요. 근데 어느 걸 살까 이러면서 살펴보니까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가격을 보니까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제가 이왕이면 예쁜 걸 잡았어요. 안에 물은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폐병이 내 눈을 딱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그 자리에서 여기 있는 걸 다 산 거예요. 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여러분과 제 자신이 이렇게 매력 있는 좀 사람이 되자. 그러려면 이분들이 이 안에 물을 파는 건데 왜 포장을 이렇게 다양하게 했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우리도 자기 인생을 좀 이렇게 좀 만들어 보자. 내용물은 다 똑같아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닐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물 파는 사람들도 이렇게 디자인을 연구를 하고 그리고 그 물이 많이 팔리도록 노력을 하는데, 우리는 왜 어릴 때부터 이런 것에 대한 생각을 갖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오늘 특별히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하도 많은 얘기를 들었겠지만 목표를 설정하고 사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성공을 향하여 우리가 목표를 세우자. 지난번에 제가 아폴로 계획 얘기했잖아요. 아폴로 우주선이 달에 도착했을 때에 닐 암스트롱과 올드린이라는 두 사람이 도착을 해서 세계를 놀라게 했잖아요. 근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된 게 아니거든요. 미국의 존 F 케네디 대통령, 이미 고인이 되셨지만 그분은 1961년 5월 25일 미 의회 앞에서 연설을 했어요. 지금까지 구상된 아이디어 가운데 가장 놀랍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은 여행을 떠나보자. 저는 이 글이 너무나 좋아요. 그러면서 미래 사회에 자기가 꿈꾸는 여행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지만 저는 그 성공이라는 이름 아래 영향력 또는 자기가 꼭 이루기를 원하는 것, 더 나아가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포괄해서 정말 좋은 일을 만들기 위하여 함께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보자. 이런 뜻으로 저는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저렇게 얘기한 것이 결국은 그대로 실현되지 않았습니까? 물론 과학자들의 수고와 노력이 있었겠죠. 그러나 과학자들의 수고와 노력이 있었다 할지라도 목표를 세우고 치밀한 계획이 있었다는 것 이야기 지난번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에게는 신앙적 사고와 과학적 사고가 함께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성공을 향한 꿈을 이루는 비결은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과정을 체계적, 계획적으로 수행하는 데 있다는 이야기를 말씀드리면서 우선 내 삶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느냐, 이 목표는 대단히 소중한 거예요. 전에 TV를 보는데 참 마음에 공감이 오는 장면이 하나 있어서 TV를 보다가 캡처를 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미국 알래스카에 있는 북미 최고 맥킨리 산이 6194m인데 거의 빙하로 덮여 있어서 사람들의 발걸음이 거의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한 여성이 정상을 정복했어요. 여기 보면 미스티라고 하는 이 여성이 이 정상에 올랐어요. 근데 여러 번 도전한 게 아니라 첫 번째, 처음에 가서 이 정상을 오른 거예요. 그러니 그 감격이 얼마나 크겠어요. 저분의 등산을 돕기 위하여 함께 하셨던 분이 정상에 딱 올랐어요. 축하합니다. 우리가 해냈습니다. 참 멋진 말이잖아요. 우리가 어떤 과정을 통하여 뭔가를 이루었을 때에 축하합니다. 성공. 아니, 요새같이 불임 가정이 많은 세상에 아이만 낳아도 축하받는데 아들, 딸 나이 들어도 시집장가 못 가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결혼만 해도 축하한대, 취업하기 어려울 때 취업만 해도 우리는 축하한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축하를 받아야 할 일도 많고 축하해줘야 할 일도 많아요. 그런데 이 여인은 그 산에 올라갔을 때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축하합니다, 우리가 해냈어요 라는 이 칭찬을 들었는데요. 그때 이 미스티라고 하는 이 여인이 한 말이 우리에게 공감을 줘요. 정말 신나죠. 근데 처음부터 신났겠어요? 저기 올라갈 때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저희가 빙하로 덮여 있기 때문에 준비도 철저히 해야 되겠지만 끝없이 끝없이 정상을 향해 올라갈 때에 숨도 가쁘고 몸도 무겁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고 이런 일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런데 끝까지 올라가서 해냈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꼭 여기 오고 싶었대. 어렸을 때부터. 근데 그 어렸을 때가 언젠고 하니 자기 아빠가 자기 어렸을 때의 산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나도 그곳에 한번 가봐야지, 이런 꿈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정에서도 항상 자녀들에게 어떤 꿈을 심어주느냐, 어떤 이야기를 해주느냐는 대단히 중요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평상시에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한번 여러분 스스로가 생각을 해봤으면 해요. 이 미스터라는 이 여인에게는 아주 어렸을 때 아빠가 산 이야기를 막 해주니까 나도 그곳에 가고 싶다. 그리고 결국은 이루어냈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나도 이제 남한테 할 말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제 저도 들려줄 이야기가 생겼네요. 굉장한 여정이었어요. 그래요. 성공한 사람들은요, 자기가 성공한 그 기쁨을 남과 나누고 싶어요. 그러면서 이 성공의 반대는 우리가 실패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패라는 표현보다는 주저하고 머뭇거리고 포기하고 아직 용기를 못 내는 사람들에게 한번 해봐. 성취하면 이렇게 좋아. 이루면 이렇게 좋아. 한번 해봐. 나도 힘들었어. 이러한 얘기를 쭉 하면서 자기도 힘들었던 그 이야기를 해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이 용기를 내서 함께 그 정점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사람을 끌어줄 수 있는 이러한 마음이 있거든요. 이 미스터리하는 여인이 그래요. 나도 이제 남에게 할 얘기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남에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줄 수 있는, 인생의 교훈과 가르침과 삶의 방법을 많이 얘기해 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우리 이렇게 하면 돼요, 저렇게 하면 돼요, 우리 함께 해봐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성공적 삶을 살아가는 삶의 표현 방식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잖아요. 여기에 이런 말이 있어요. 굉장한 여정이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여러분, 성공은 갑자기 오는 거 아니에요. 과정, 과정, 그 과정 속에서 어려움을 다 견디고 이겨낸 사람들에게 주는 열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여호수아 18장 3절로부터 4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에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라는 이 말씀을 마음에 늘 담고 미래를 바라보는 분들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되는데 머뭇머뭇거리고 있으니까 여호수아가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언제까지 이렇게 머뭇거리고 지체할 수 있겠느냐? 너희 각 지파의 대표를 뽑아라. 그리고 갔다 와라. 그려가지고 내게로 오라. 그리고 제비 뽑아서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머뭇거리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자신감이 없어서 머뭇거리고 살 때 참 많아요. 내가 만일에 음료수 병으로 저 냉장고 안에 있다면 나를 선택할 사람이 누굴까? 나를 선택할 사람이 누굴까? 그 생각하면서 좀 우리 모두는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자기의 환경과 생활 속에 좋은 목표를 꿈꾸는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오늘 하나님이 만약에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 내가 너를 어떻게 도와주겠니? 이렇게 물으시면서 네가 원하는 게 뭐냐 묻는다면, 글쎄요, 아직 생각을 안 해봤는데요. <laughs> 아, 시간 조금만 더 주세요. 그래, 넌 왜 이렇게 지체하느냐, 머뭇거리느냐, 그렇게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널 뭐 도와주기를 원하느냐? 예, 이걸 도와주십시오. 이게 분명히 우리 가슴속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공이란 전에 드렸던 말씀을 반복하는 거지만 자기가 정의를 올바로 내려야 돼요. 성공이 뭐냐? 이랬을 때 자기 정의가 분명해야 되는데, 존 맥스웰이라는 분은 성공이란 인류가 더 나아지고 영원히 지속되도록 하는 일에 자신을 들이기로 결심하고 그것을 행동에 옮기기로 선택하는 것이 성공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런데 이 말은 저도 성공에 관한 책을 많이 읽었거든요. 그리고 저도 제 글을 하나 만들었어요. 누가 성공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보다 나은 사람이 되어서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잘되는 삶을 남에게 가르쳐서 다른 사람의 인생을 더 좋은 인생으로 만들어 주는 것이 성공이다. 괜찮죠? 네. 나는 이게 성공이라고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가져야 되겠다, 쌓아야 되겠다, 모아야 되겠다, 높아져야 되겠다, 이러한 세속적인 성공이 아니라 우리는 그러한 것들이 필요한 것만은 분명히 이해하고 있지만 이러한 삶의 과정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드러내기를 원해서 우리는 성공을 꿈꾸는 사람이 되어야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겐 목표가 왜 필요한가? 이것은 제가 어느 신문에 기고했던 그 내용, 그 칼럼을 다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여기에서 말한 게 그거예요. 왜 목표가 필요한가? 그러면서 나도 가난한 적이 있었다. 나도 아픈 적이 있었다. 아팠을 때는 병에서 낫기를 원하는 게 나의 목표고, 가난했을 때는 가난을 벗어나기를 원하는 게 나의 목표고, 빚을 많이 지고 정말 어려움 당했을 때 저는 그 빚 갚는데 10년 걸렸었어요. 10년 동안 제 아내 고생 많이 했습니다. 후어잡을 떼었습니다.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저도 어려움도 많이 겪고 시련도 많이 겪었습니다. 살아있으나 죽은 목숨하고 하나도 다를 게 없었습니다. 그러한 삶의 과정을 10년 동안 지내오면서 오직 빚 갚는 게 목표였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해도 그 기도만 해. 하나님 나 제발 빚 좀 갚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제발 빚 좀 갚게 해주세요. 그 10년 동안 그거 갚았어요. 그리고 그 빚, 부채를 벗어났을 때 그때 그 자유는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주신 선물이 하나 있어요. 목표를 꿈꿔라.
그래, 10년 동안 빚 다 갚는 그러한 과정이 있었다면 향후 10년 동안 네가 바라보는 것 간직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그러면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는 성경의 이 말씀이 제 마음에 확 닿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전략적 사고를 통하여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이루는 삶을 살아오는 기회를 통하여 그 계기가 나에게 많은 축복을 경험토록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목표가 있는가? 오늘 가정에 돌아가셔서 남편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여보, 이제 우리가 이만큼 살았잖아요. 당신의 목표가 뭐야? 자녀들에게도 물어보세요. 얘들아, 우리가 이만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지만 범사에 감사하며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며 자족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지만 그래도 뭔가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발전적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희망이 있어야 되고 그 희망은 목표가 분명해야 되는데 자네의 목표는 뭔가? 사위한테도 좀 물어보세요. 그래서 만일에 없다 그러면 에이 그러지 마시고, 없다 그러면 그래, 내가 기도해 줄게. 하나님께서 좋은 목표를 당신에게나 너희들에게 주기를 원해. 내가 새벽에 나가서 늘 기도하면서 좋은 목표를 갖도록 기도할 테니까 꼭 그 목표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서 이 다음에 마음에 목표가 생기면 나한테 꼭 얘기해 줘. 내가 같이 기도할 테니까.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 골, 목표가 있어야 된다. 운동선수들 보세요. 볼 가지고 혼자 놀면 뭐해? 골인을 시켜야지. 어떤 사람은 자살골도 해. 인생 똑같아요. 그래서 왜 운동 경기에는 반드시 골이 있는가? 왜 골인을 시켜야 되냐? 그것은 인간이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목표를 성취하는 삶을 향하여 지속적으로 나가는 삶이 승리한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모든 영역에 선한 목표를 꼭 세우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여러분 혹시 인천대교 가보셨어요? 예, 인천 공항 갈 때에 인천에서 그 다리 넘어가시면서 뭔가 생각해 본 적 없으셨어요? 대단하죠. 여기 누가 이런 다리를 놓았을까? 대단하죠. 많은 사람이 수고하셨어요. 근데 어느 날 그게 하늘에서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제가 자료를 보니까요, 52개월 동안 공사했답니다.
그리고 2010년 10월 16일 날 개통을 했는데요. 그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었대요. 그래서 여기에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조감도를 그리고 케이블을 몇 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바다 밑에 빔을 어떻게 박아야 되고, 얼마나 많은 계획이 있었겠어요. 그런데 계획보다 우선되는 게 뭐냐 하면 인천에서 영종도까지 우리 다리 놓자. 이게 목표였어요. 그 다음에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구체화시킨 거였었죠. 그리고 목표가 이루어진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그 다리를 지나갈 때마다 야, 대단해, 대단해, 우리나라 대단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대단하다고 남 칭찬만 하지 말고 당신도 좀 대단해 보세요. <laughs> 그런 걸 저는 교회에서 청소년들 비전 아카데미를 제가 해요. 그리고 마지막 날은 서산 간척지, 인천대교 꼭 데리고 가요. 가서 보라 이거예요. 꿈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이룰 수 있다. 뿐만 아니라 모든 건 목표로부터 시작되는 거다. 청소년 때 좋은 목표를 세워라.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자기 인생을 만들어 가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저는 인천대교 이거 보면서 진짜 내 인생이 흥분돼요. 왜냐하면 아시잖아요. 가난을 벗어나서 그래도 지금 남한테 손 안 벌리는 삶을 살아요. 남이 알아주지 않는 인생에서 이제는 그래도 여기에 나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야기를 하고 이 이야기가 전 세계에 이렇게 전해지면서 사람들에게 삶의 희망과 용기를 주는 이 모습이 또 저에게 있기 때문에, 자, 꿈대로 이루어지고 목표를 성취해 주시는 하나님, 성공이라는 것은 단순히 부자 갖는 것도 아니고 세속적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오늘은 목표를 꼭 가져라. 그런데 목표를 간직하는데 글로 서술해라. 꼭 기록을 좀 해보라는 거예요. 목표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해요. 기업가에게도 필요하고 운동선수도 필요하고, 기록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가정주부에게도 필요해요. 혹시 여러분 가계부 쓰세요? 네. 가계부? 아유, 박수 쳐드려야 되겠다. 근데 언제부터 쓰셨어요? 결혼하고서부터? 어유, 또 한 번 박수 쳐야 되겠네요. 제 아내는 결혼 후 역까지 가계부를 쓰는데 그게 굉장히 분량이 많아요. 가끔 이제 자녀들이 장성했지만 청소년기에 뭐 이렇게 재정적인 문제를 얘기할 때 저희 집사람은 딱 들고 와서 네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쓴 돈이 이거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그때는 아이들이 이해가 안 됐겠지만 부모님 대단한 줄 그들도 살아가면서 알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들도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가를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써야 할 땐 써야 되지만 아낄 때는 아끼고 살아가면서 삶을 이루는 과정을 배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계부라는 이 기록도 대단히 소중해요. 일기도 소중하잖아요. 근데 자기 인생에 어떤 계획을 세워놓고 나는 이러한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꿈을 갖기 위하여 그 꿈을 기록하는 건 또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목표는 꼭 써라. 그러면서 즉각적인 목표, 단기적 목표, 장기적 목표가 있는데요. 이건 한 주 단위로 또는 한 달 단위로 또는 1년 단위로 이렇게 쓰는 것이 참 좋겠어요. 그러면서 많은 영역이 있잖아요. 우리가 영적인 영역도 있고 개인적, 가정적, 직업적, 사회적, 그리고 재정적 영향이 있는데 이렇게 써놓고 그걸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과정을 자기가 경험하면 보람과 만족과 기쁨이 있을 뿐만 아니라 성취의 감격을 경험할 수 있어요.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자랑스럽게 보내드리고 싶어요. 1979년 1월 저희 어머니께서 예배 시간에 설교를 받아 적으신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 22장 17절부터 19절의 말씀으로 그날 예배 시간에 설교를 들었는데 제목 큰 축복을 받자. 가정적으로 큰 축복을 받자. 하늘의 큰 복을 받자. 그러면서 이것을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어머니 하나님 나라 가신 다음에 유품 정리를 다 하는데 어머니 설교 기록한 책이 이만큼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머니의 유산으로 제가 간직하고 있거든요. 이때 어머니는 옛날 분들이 살기 어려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을 받아야 된다. 나와 우리 자식들이 복을 받아야 된다. 이 소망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셨고 기록을 해놨잖아요. 이 기록하신 것 보니까 그 복을 우리가 지금 받았어요. 뭐 저도 물론이거니와 저 형제들 삶의 시련도 있었죠. 어려움도 있었죠. 그러나 결론은 복을 받은 걸 어떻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내게 주신 목표를 늘 기억하고 간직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는 이 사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목표는 마음으로만이 아니라 기록을 하자. 이 어머니 설교 노트였어요. 이건 제 노트예요. 1988년서부터 저는 지금까지 제 일상에 관계된 모든 일들 다 기록했어요. 여기에 여기 몇 년도 몇 월 며칠 몇 시에 누구 만난 거, 그리고 어떤 일이 있었던 걸 다 기록해 놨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안에 저의 목표를 날마다 이어갔다는 것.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목표란 마음으로만 그리는 게 아니라, 환상으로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글로 기록해서 바라보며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열심히 살아간다면 때가 되면 합당한 열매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모두가 다 목표를 이루어가는 기쁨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